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이번 종목은 JWK님이 질문하신 한일사료 말씀드리겠습니다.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어느 한쪽에 갖고 있지는 않고요. 당일 수급도 어느 한쪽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근데 오늘 오래간만에 거래량이 터지면서 일단 올라갔다. 요거는 일단 수급면에서 쏘쏘하지만 거래량이 계속 터져주면 간다는 얘기거든요. 한 번 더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보시면 지금 21선을 꾸역꾸역 지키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거래량만 터지면 돼요. 거래량 터지면 요런 N장으로 가겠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거의 9,000원이나 슈팅 나오면 잘하면 10,000원까지도 갈 수 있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근데 요 저점을 이탈하면 좋은 건 아니에요. 그럼 이거 30분만 보면 이거 헤드앤숄더거든요. 여기 저점 이탈하면 이렇게 이 자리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하는 거잖아요. 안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그리고 이제 분봉상으로 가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요거 이제 전에 읽어드린 건데 지워버리고 날짜 쓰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상태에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요 라인이 일단 저항이에요. 여기 갭으로 뜬 라인 있잖아요. 그 다음에 요 라인이 현재 상태에서 저항이다. 그럼 6670원, 그 다음에 7140원, 7140원이 일단 저항이라고 좀 보는 거예요. 그럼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단기 추세에서는 요런 식으로 나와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 하단 이탈하지 말고 올라가야 되겠죠? 그럼 여기서 요렇게 올라갔으니까 요런 N장이 현재 상태에서 일단 최우선 N장. 그럼 얼추 7010원이나 7140원을 때리고 눌렸을 때 6670원을 지켜줘야 되겠죠? 그러면서 이 고점을 넘어가면 강한 놈. 여기까지 갔다 내려왔는데 여기 지금 갭을 이제 찍고 메꿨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양봉이 뜨면 조금 횡보하다가 거래량 안 실리면 위로 못 가고 밑으로 빠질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하방으로 봤을 때는 현재 상태에서 그냥 밀리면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이게 머리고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잖아요. 요 저점을 이탈하면 되게 안 좋은 거예요. 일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대충으로 빠질 수 있고, 기본적으로 하프까지는 빠진다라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 요 하프 구간에서 양봉 떴을 때 잡거나 여기서 양봉 떴을 때 잡는 겁니다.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